오늘의 마지막 경기 여러분의 마지막 박수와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결국에는 날을 넘기겠네요. 지금 11시 58분이네요.
아까 그 롱기누스에서 네, 대박 경기가 한 경기 나와서 네.
1박 2일을 예, 1박 2일을 예, 에이스 결정전이라고 볼 수 있는 마지막 대장 대 대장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지금 보면 화면이 약간 잘려 있는 것 같죠?
화면이 좀 잘려 있는 거.
자막 나오네요 이제. 네.
예. 중계방에서 햇번엄님께서 계속해서 별풍선을 하나를 던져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 아웃사이더 맵을 제가 일단은 골라놨던 맵이 보통 맵과는 틀리단 말을 했는데 보통 맵 뭐 똑같지 않습니까?
네. 예.
맨날 앞마당 먹고 mutalisk 저그 대 테란의 mutalisk 띄우고 lurker로 방어하고 defiler 나오고 뭐 울트라 뜨고 이게 무한 반복 아니겠습니까?
예.
하지만 아웃사이더에서는 저그가 그 외에 많은 전략 전술을 구사할 수가 있는 게요. 앞마당만 방어가 되면은 양쪽 미네랄 멀티가 있고요. 양쪽 미네랄 멀티가 벽으로 갇혀있기 때문에 공중 유닛 아니면은 거의 가기가 힘들어요. 하지만 그 벽으로 막혀있는 미네랄 멀티를 넘어가면 또 가스 멀티가 있기 때문에 저그 입장에서는 뭐 뮤탈 가디언 정말 옛날에만 볼 수 있었던 그런 전략 전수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네, 많은 전략 전수 나올 수 있는 맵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경기 더군다나 사실 저는 마지막 경기가 박재혁 선수 대 물론 선수들에 대해서 이제 뭐 폄하하는 건 아니고 박재혁 선수 대 박성균 선수가 될 거라는 사실 생각은 좀 못 해봤거든요. 이 많은 경우의 수 가운데 그래 뭐 김성현 대 김윤중이 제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뭐 이런 정도 생각을 했는데 야, 이제 박성균 대 박재혁이 딱 완성이 되네요.
네. 항상 예상 외의 경기 결과를 만들어내는 게 종족 최강전 아니겠습니까?
예. 예.
저도 솔직하게 말하면 이렇게까지 예상을 안 했는데 그 종족 최강전에서 지금 누가 봐도 박성균 선수가 박재혁은 이기겠지 라는 생각 갖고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오히려 아닐 수도 있어요.
예. 그런가 하면은 맵 때문에 박성균 선수가 김윤중 선수를 잡았다고 보기에는 박성균 선수의 움직임이 참 좋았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현역 시절에 연습도 많이 해본 맵일 테고 그리고 김윤중 선수는 현역 때 그 진출 경험이 좀 적었기 때문에 네, 맵에 대한 경험이 약간 부족했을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박재혁 선수가 지금 two hatchery에서 가스가 올라가는 거 보니까 일단은 맵의 특성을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two hatchery 뮤탈을 해주면서 그 미네랄 멀티를 넘어가서 거의 공짜 가스 멀티인 그 가스 멀티를 먹어주고 이제 뭐 mutalisk로 뭔가 한번 해보겠다는 생각이 보이죠.
네.
자, 예, 자막 위치가 틀렸다라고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맞습니다. 지금 테란과 저그가 자막 위치가 바뀌었죠. 네, 예, 저희는 소통을 합니다. 네, 듣고 있고요. 감사합니다. 바꿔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제보해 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자, 지금 박재혁 선수 역시 two hatchery mutalisk로 가닥을 잡았고요. 이 이후에 박재혁 선수가 만약에 이 맵에서 장기전을 끌고 갈 마음이 없다 하면은 two hatchery mutal로 괴롭혀주면서요.
예,
11시 쪽 가스 멀티를 먹어준 이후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뭐 mutal guardian 이런 식의 한방 올인할 수도 있는 거고요.
예, 예.
뭐 할 수 있는 거는 무궁무진합니다.
네, 사랑의 철민 28호 감사드리고요. 지금 현장이 약간 술렁거리는 게 햇번님이 잠깐 사라졌잖아요. 왜 그런가 했더니 햇번님께서 아이스크림을 돌리고 계시네요.
아유, 이미지 관리 잘하고 있죠.
와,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햇번님한테?
네.
햇번님이 아이스크림 쏘셨습니다. 제일 큰데 소리가.
그렇죠. 예, 아무래도.
우리는 방송 중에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네, 저희는 끝나고 먹어야죠.
네, 여러분도 이런 종족 최강전의 세계로 진작에 안내를 해드려야죠.
네. 자, 박재혁 선수의 전술이 지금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예.
어차피 테란이 할 수 있는 플레이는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박재혁 선수가 일단은 mutalisk로 거의 가닥을 잡을 것 같은데 그 mutalisk 이후에 어떤 식의 플레이를 하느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박재혁 선수도 오랜만에 지금 어깨가 무거울 것 같은데 그동안 박재혁 선수가 대장으로 출전한 적이 없어요.
그렇죠.
아, 있네. 아, 있구나.
아무래도 그 배틀로얄.
있어요. 죄송합니다. 있네. 있어. 그때 이겼네요. 박재혁 선수가 이기면서 그때 저그에게 1승을 안겨줬네요.
근데 그때 박재혁 선수가 김성현 선수를 잡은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맞아. 네네네.
그래서 박재혁 선수는 보면은 저글링으로 마린들을 소모시켜준 이후에 mutalisk 올인을 할 것 같은데 지금 박성균 선수가 눈치를 챈 것 같죠?
박성균 선수는 대장으로 나왔을 때 1승 2패의 기록이 있고요. 승률이 33.3%.
아, 이러면은 박재혁 선수 안 좋죠 이거. 지금 박재혁 선수는 저글링으로 마린들을 소모시켜준 이후에 mutalisk 올인인데, 자, 지금 벙커까지 지어져 있고,
자, 저글링 뜁니다. 저글링! 벙커 쪽 들어왔어.
들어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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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요.
꽤나 많은 저글링 들어왔습니다. 꽤나 많은, 머리, medic.
야, 이거는 내 중장기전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이걸로 끝내버리겠다는 생각이거든요.
예, 자, 그렇죠. 자, barracks 장악할 수 있어요. Barracks 장악할 수 있고, 위에서 아예 그냥 지를 칩니다. 나오는 마린들, 자, Barracks!
마린들, 마린들, 마린들 아껴야 돼요. 마린들을 아껴야 돼요.
자, 위에 firebat 나왔고요. 위에 firebat 나왔어요.
근데 마린들이 생각보다 안 죽었거든요.
Firebat. SU. 예.
자, 이 마린들을 소모를 시켜주고 터렛들을 못 짓게 해줘야 그 이후에 나오는 mutalisk가 힘을 쓸 수가 있는 건데, 자, 지금 엔지니어링 베이 짓고 있는 SCV부터 잡아야죠.
네네. 자, 이리저리 피하고 있는 SCV.
저글링이 들어온 거에 비해서
그렇게 큰 이득은 못 받고요. 일단 mutalisk로 끝을 내야 돼요.
예.
더 이상 뒤는 없는 박재혁 선수이기 때문에 mutalisk로 완전히 끝을 내야 됩니다. 그 아까 마린들을 다 잡아줄 수 있었고 저 엔지니어링 베이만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줬으면은 mutalisk로 거의 게임이 끝날 수도 있었는데, 아 이건 박재혁 선수 조금 아쉽네요. 쓸데없이 barrack 때릴 게 아니라 그 엔지니어링 베이나 뭐 그런 거를 약간 피해를 줬으면 이 mutalisk가 힘을 많이 받았을 텐데.
네. 자, 파이어뱃은 빠져나간 가운데 아직 터렛 공사가 되어 있지 않은 공간을 파기 시작하고 있는 박재혁 선수.
박재혁 올인이에요. 자, 올인입니다. 이걸로 끝내야 돼요.
단순해졌죠?
네, mutalisk로 게임을 끝내야 됩니다. 그리고 뭐 박성균 선수도 아까 firebat이 4개까지 있지 않았습니까?
예.
그 firebat 어차피 쓸 거 없으니까 그냥 빈집털이 sunken 무시해버리고 드론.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sunken 무시하고, sunken 무시하고, sunken 무시하고 드론을 구워줍니까?
그렇죠, 박성균.
드론을 구워줍니까?
이러면은 mutalisk는 회군을 할 수밖에 없고요. mutalisk가 회군을 한다는 소리는 무슨 소리냐? 터렛을 지을 시간을 벌 수 있다는 거예요.
끝. 자, 불 같은 걸 끼얹고 있습니다. 자, 1kill, 2kill.
자, 이렇게 되면은 아, 박재혁 선수 더 힘들어졌죠.
네.
지금 mutalisk의 영혼을 담아서 컨트롤해야 되는데 저 firebat을 쫓아갔기 때문에 터렛 지을 시간 다 벌었고요.
예.
마린 메딕 이제 업그레이드 끝나가고 마린 메딕이 쌓이는 순간 two hatchery mutalisk는 힘을 못 쓰죠.
그렇죠. 그리고 저글링과 mutalisk를 뽑느라 드론도 없어요, 별로.
아, 박재혁 선수는 뭐 올인도 잘하는 선수인데 맵이 맵이다만큼 이제 올인 말고 다른 전술을 썼으면 어땠을까 하는 약간 아쉬움이 남는데 박재혁 선수는 이미 본인이 가닥을 잡았기 때문에 이걸로 끝을 내야 돼요.
예. 네.
하지만 지금 박성균 선수의 대처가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저 mutalisk도 죽어나가고 있고요.
영혼이 담긴 mutalisk 컨트롤을 해야 돼요.
네. 자, 지난주에는 불로 소득을 거뒀던 박성균 선수가 오늘은 테란 팀에게 우승을, 테란 팀 몇 연승인지 모르겠네요. 아닌가?
지금 테란 팀이 3연승이고 네, 이거를 이기면은 프로토스의 4회 우승과 이제 맞먹게 되는 거죠.
3연승인가요? 맞먹는. 자, 그만큼 현재 상황은 어려운 거죠, 박재혁 선수가.
그렇죠. 박재혁 선수가 할 수 있는 거는 mutalisk로 본진을 휘두르면서 저글링과 뮤탈 한 방밖에 없습니다.
예.
드론을 뽑고 운영을 하기에는 너무 늦었어요.
아우,
네.
텅텅 비었네요, 그냥. 자, 다시 한번 저글링으로 뭔가를 올인, 뭔가를 여기서 이 병력 이 정도의 상황 가지고 끝을 내야 되는 박재혁 선수. mutalisk 녹아내립니다.
아, 안 돼요. 박재혁 힘듭니다. 아, 더 이상은 이제 답이 없어 보이거든요.
잠시 후면 01업도 될 거예요.
그렇죠. 박성균 선수 곧 있으면은 공일업도 되고 이미 터렛들이 많이 완성이 돼 있기 때문에 mutalisk로 뭐 힘쓸 수 있는 뭐 그런 것도 없고요.
예. 네. 상황은 이미 좀 어려워졌다.
네.
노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만 문을 열어주지 않고 있는 박성균 선수입니다.
그냥 박성균 선수는 방어만 하고 있다가 게임이 이겨 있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자, 터렛이 여기저기 건설되기 시작하고 있고요.
아,
앞마당에만 좀 드론들이 좀 있고 가스도 지금 짚어줬는데 채취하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확실히 그 two hatchery 플레이는 너무 극단적이었네요. 지금 박성균 선수는 뭐 급할 거 없죠. 저그 진영을 스캔을 해보면은 뭐 본진에 드론 하나도 없고요. 뭐 앞마당에도 뭐 드론이 많은 것도 아니고 spire 외에 다른 테크 트리가 없기 때문에 그냥 안전하게 마린 메딕 모으고 업그레이드하고 vessel까지 뽑아준 이후에 천천히 나가주면 됩니다.
야, 이렇게 되면요. 물론 이제 섣부른 판단입니다만 테란 팀은 박성균 선수가 주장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고요.
그렇죠. 박성균 선수가
저그 팀은 임홍규 선수가 주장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네.
아, 혼신의 힘을 다한 컨트롤하지만
이 마린들을 다 잡아먹어줘도 불리합니다. 예.
네,
할 게 없어요. 지금 박재혁 선수 입장에서는 뭐 드론이 많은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테크 트리가 빨리 올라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mutalisk가 많이 쌓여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스캔으로 보지 않았습니까? 본진에 드론 4개 있는 거. 이런 박성균 선수는 생각을 하죠. 내가 나갈 필요가 없구나. 그냥 vessel 뽑고 천천히 나가면 이기겠다. 지금 머릿속에 계산이 다 되어 있을 겁니다.
지금 여러분께 채팅을 해주고 계시는데 물론 끝난 건 아니에요. 근데 아, 임홍규 선수는 참 안타깝다. 오늘 3kill하고 저그가 승리를 못했다.
그렇죠. 김명운 네.
이게 종족 최강전입니다. 이게.
한 선수가 잘해도 아무래도 팀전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예.
네.
프로리그에서 뭐 이영호 선수가 많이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본인 팀 선수들은 다 떨어져도 본인이 all kill을 해버려서 본인의 팀을 상위 티어에 올려놓고 그 팀 잘 만나는 것도 본인의 운이기 때문에 예, 열심히 한 임홍규 선수에게는 약간 아쉽지만 어쩔 수가 없죠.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조병세 선수 같은 경우 기억나는 게 프로리그 결승에서 역올kill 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경우도 있고.
네. 아, 힘들어요, 박재혁.
네, 어쨌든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게 너무나 이제 아쉽고 안타깝고 이제 동료들에게 미안하기도 하고 그런 것도 있죠. 아, 너무 쌓였는데요. 공일업 됐나요? 마린들? 네, 옵저버는 제 말을 듣지 않고 있습니다.
자, 01업은 지금 되고도 남을 시간이죠. 네.
됐죠? 네, 됐죠.
네. 이제 박성균 선수는 그냥 vessel까지 나오고 그냥 뭐 1, 2업 업그레이드가 끝난다든지 이런 식으로 천천히 그냥 나가면 돼요.
예.
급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박성균 선수. 아무래도 마지막 경기다 보니까 박성균 선수 약간 신중한 모습이고요. 역시 vessel이 나오고 나서 마린 메딕 한 세 부대 진출하면은 거의 GG가 나올 것 같네요.
네. 뭐 이래대 업그레이드 하고 있는데 딱 떨어지면은 뭐. 자, 박재혁 선수 최선을 다해주고 있습니다. 뮤탈리스크가 체력 많이 빠졌고요. 그럴 때마다 줄어들고 있는 뮤탈리스크 취재!
GG!
경기 끝났습니다. 박성균 선수의 활약으로 테란팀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